탐정이 되고 싶어 하시는 어린이 친구들, 탐정이란 범인이 혼자 있을 때 그때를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여러분, 이 점 명심하세요. 뭐야? 뭐야?
저, 저, 저 탐정도 못 될 놈. 자기 차도 못 지키는 놈이 무슨.
형.
왜?
창, 창문, 창문.
왜? 뭐 하는 거야? 너 뭐 하는 거야? 야, 너 뭐? 야, 어, 나를 빼겠다고? 야! 석진이 끌어내고, 석진이 끌어내고 있어. 야, 야, 너 키 좀. 네 차 키 어딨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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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차 키 줘, 차 키. 차 키 줘. 차 키. 아, 진짜. 차 여기 있네!
스티커에 있는 사진과 똑같은 포즈를 취해야 인정입니다.
송지효 씨.
네.
알고 하시는 거예요?
그럼요. 아이, 저 뭘로 보시고.
아, 형님. 아, 보시는 게 있어요. 보시면 안 돼요, 형님, 이거. 보시면 이게, 이게 아주 결정적인 겁니다, 형님. 이거 보시면 큰일 납니다, 형님, 이거. 정말.
네, 피디님.
자, 그러면 지석진 씨부터.
예.
네. 형, 가자. 쭉 밀어줘, 형, 하나.
좋다, 좋다, 좋다!
이거 괜찮아?
그렇지!
어, 괜찮아.
이거 괜찮아? 자, let's go!
나 이제 돌아갈래!
그렇지!
나 이제 돌아갈래!
그렇지! 그렇지!
목이 다 시원하다.
아, 시원하다.
나 이제 돌아갈래!
그렇지! 그렇지!
목이 다 시원하다.
아, 시원하다.
맞은 척 하는 사람 있어.
쉽지 않텐데, 이거. 좋았어.
Let it go.
어?
Let it go.
이거 취권 아니야, 이거?
이거 뭐야?
괴물! 괴물!
뭐야?
아, 그
뭐야? 뭐야? 뭐야?
누나, 누나 지금 지워.
그거?
그래!
뭐야, 뭐야, 뭐야? 그거 뭔데?
그게 뭐지?
해바라기?
크리스마스!
아! 아!
오케이!
아이고, 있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오케이, 말해.
견우야!
오케이!
견우야!
오케이!
오케이!
네, 좋았어!
자, 나오시죠.
형.
기대됩니다.
뭘 하실까? 어, 안 해도 돼요.
아, 진짜? 그거 아닌 것 같습니다.
그거 안 해도 돼.
따다다.
아, 그거.
저! 빙고.
다 버렸어.
빙고. 빙고. 우와, 우와. 형. 있어? 빙고! 맞죠?
뭐야?
우와, 진짜? 맞죠?
대리 실격.
Yes! Yes! Yes!
아, 진짜?
Yes! 벌써? Yes! 벌써 했어, 그거를?
아니, 나 진짜 너만 아니, 너 좀 알고 얘기하는 거야.
아, 나를 의심해?
저 손현주 선배님 무슨 말씀이라도 좀 해보세요. 아무것도 모르시겠죠?
형은 진짜 이상하고.
선배님 오시자마자 이게 무슨 게임인지 계속 눈치를 계속 보시고 계세요.
아니, 여러분.
야, 이거 너무 현정이 괜찮으세요?
나 알아요.
아, 알아요?
나 알아요.
알아요?
목소리가 왜 이렇게 떨리셔?
자, 가시죠. 자.
아. 와, 여기서 아는 사람.
아, 웃긴다.
눈치 잘 보세요.
그래야겠네.
진짜 그래야겠네.
저기가 일 번이죠?
자, 사 번 제가. 아, 춥긴 하지만.
이거 남들도 보면서 해야겠네.
하하!
범인들 몸 푸세요, 범인들!
아, 광수 유독 오늘 말이 많네.
아, 기분이 좋아서 그래요.
그럼. 하! 가겠습니다. 예. 시!
이번 미션은 마구잡이 장애물 달리기입니다. 이 허들은 뛰어넘으셔도 되지만 격파해서 달리셔도 됩니다. 이 허들은 뛰어넘으셔도 되지만 격파해서 달리셔도 됩니다. 단 마지막 허들은 격파가 불가능한 진짜 허들이니까 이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거 못 쳐. 야, 이거! 이거 못 쳐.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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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못 쳐. 야, 이거 못 쳐. 이거 못 쳐. 아우! 아우! 이거 못 쳐. 야, 이거 못 쳐. 야, 이거! 이거 못 쳐. 아, 이거 못 쳐. 이거 못 쳐. 야, 이거! 이거 못 쳐. 아, 이거 못 쳐.
아, 전화해, 다음부터.
다들 그냥 모자를 쓰셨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늘 이 추리.
아니, 뭐,
아, 나 정말. 정말 모르네.
아, 이거 뭐예요?
정말 몰라.
아, 요다야, 요다.
만화 같다, 만화.
세계적인 탐정들은 다 이런 걸 하나씩 갖고 다니는 거예요.
뭐예요, 이게? 요즘 탐정 뺐습니다.
아, 나 이 진짜 탐정 초보들하고 일 못하겠네 정말. 아, 나 정말.
자, 대한민국 최고의 사립탐정 여러분입니다.
알고 그렇습니다. 예.
자, 먼저 사건 의뢰에 앞서서 사건 해결에 유능하기로 소문난 탐정 두 분을 모셨습니다.
예. 탐정이요? 아니 지금 여기 일곱 명 충분한데
우리로 안 된다는 얘기예요?
아, 뭐 둘을 더 불러요?
우리 무시하는 겁니까?
탐정입니까?
좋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와, 진짜.
아, 예상을 했었는데.
아, 형.
내가 제일 멀리 날아갔어.
아, 현주 형님.
아, 너무 좁았어요.
아, 현주 형님.
내가 제일 멀리 날아갔어.
아, 강준아.
아, 현주 형님.
아, 얼마 동안 이야기 들었던 거야?
야, 너 여기 있었냐?
아, 선생님 진짜 오랜만에 나오셨어요, 선생님이랑. 아, 일로 넘어오세요. 선생님, 일로 넘어오세요.
넘으세요. 넘으세요. 넘으세요.
자, 일로 이쪽으로.
서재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어, 일로, 일로.
아, 우리 저 한 십 분 전부터 들어가 있거든요.
아, 진짜요?
아, 아, 안에서 무슨 얘기 하셨어요?
런닝맨은 항상 고생시킨다.
저번에, 저번에 그래도 우승하셨었잖아요.
형 고생했죠. 맞아요.
아, 그때 생각난다.
어? 여기, 여기, 이거. 너 여기 닿지 마라.
자, 들어옵니다.
일어나기 편하게. 이게 그전에도 보니까 이렇게 고생시키더라고, 런닝맨.
아, 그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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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저번에, 저번에 그래도 우승하셨었잖아요.
형 고생했죠.
생각난다. 제주도리 하고 그랬잖아, 우리.
절대 반지를 갖고 왔습니다.
아!
가져오셨어, 그때 그거를.
저번에 받은 거.
아, 형이 야, 이걸 갖고 오셨네.
일 등 한번 하려고 그랬거든요.
아.
감동이다. 어, 진짜. 어, 뭉클해.
형, 손가락이 왜 이렇게 얇아요?
다 시키고 하시는 분 처음 본다.
처음이었어요, 처음.
자, 두 분이 사건 해결에 나서 주실 텐데요. 자, 오늘은 제가 말씀드리지 않고요. 휴대폰으로 알려드립니다.
예?
아?
휴대폰으로 알려드립니다.
예?
아?
탐정이니까 또.
아, 사건이 다른가 보다.
어,
아, 이게 사건이 다르구나.
사건이 다르네.
뭔가 있나 봐, 뭔가 있나 봐.
아.